경산시는 십팔 일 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 이천십구 정책제안 발표 토론회를 가졌습니다. 윤대식 위원장 주재로 진행된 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는 자문위원들과 시 간부 공무원들이 함께 분야별 정책 제안 발표에 이어 사업 실행 가능 여부 및 추진 방향 등 다양한 의견 제시와 토론이 이뤄졌습니다. 이날 회의에서는 열린행정과 복지환경, 산업건설, 문화체육 등 네 개 분야 열여덟 건의 정책이 제안됐습니다. 시에서는 이번에 제안된 정책들에 대해 해당 부서의 면밀한 검토를 거쳐 시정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. 위원회에 참석한 최영조 경산시장은 경산발전 십 대 전략을 통해 경산의 미래성장 발판이 될 주요 과제를 발굴 추진하고 있고, 특히 경산 지식산업지구 및 경산 사일반 산업단지 조성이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으며, 이러한 노력의 결과물로 경상북도에서 이 년 연속 최우수 시군으로 평가받는 등 총 스물여덟 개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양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이는 이십팔만 시민들을 비롯한 정책자문위원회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있어 가능했다며 앞으로도 지역 발전에 든든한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당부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안일보티비 박세인이었습니다.